Welcome to free to play. 지금 들어오자마자 상황이 영 좋지 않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오늘은 훅가콜라 스캐터건 조합을 할 겁니다. 그렇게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제대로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 저는 이 친구들이 잘해낼 거라고 믿어요. 하지만 저는 저를 믿지 않습니다. 아, 뭐야 저건! 저기 아주 예쁜 짓을 해놓은 놈들이 있군요. 그러니까 뭐랄까, 저는 지금 난데없이 이곳에 떨어졌고, 어찌됐든 오늘은 일반 스캐터건, 여러분들에게 흔하게 주어지는 일반 스캐터건과 훅가콜라, 마시면 이동속도 증가와 소형 치명타를 주는 좋은 아이템이죠. 그리고 야구빠따를 들고 플레이를 1분 40초 동안 뻐기는 플레이를 보이고 약간 공격을 한번 한 다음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좋은 거죠. 어쨌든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잖아요. 비켜! 혼나기 싫으면. 자, 스캐터건, 기본 스캐터건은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저 파이로는 좋지 않아요. 도망쳐요! 왜 나는 이걸 때려오지 못하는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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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힐 없니? 어! 화날려 그래. 여기 대자로 누워있는 친구 뭐야? 원래 이 상황 좀 1분쯤 버티는 건 좀 일도 아니죠. 저렇게. 근데 우리 팀이 좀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들어오니까 난데없이 이런 일이 펼쳐지고 있어서 좀 당황스럽긴 하네. 자, 저기 스파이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거! 야, 야, 저 스파이야. 아, 얼마나 효과 있을지 보자고요. 앞으로 이 세상 모두들이 저 친구는 왜 이걸 들고, 아, 너희는 절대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와, 됐다. 가자. 코카콜라도 든든하게 먹었고. 잡았지롱! 잡았지롱! 갑시다. 왜 대체 맞지 않는 거야? 나이스 샷. 연기 잘해 스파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1분 50초 동안에 방송 테스트는 끝났고, 아, 다시 녹화를 해야겠어. 정신이 영 좋지 않아.
Suck my dick, noobs 라고 저기 적혀있는데 좋은 말은 아니에요. Welcome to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스카웃 플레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이거 앞에 좀 하다가 1분 50초까지 방어를 하라는 뭔가 어렴풋한 미션을 받아가지고 어찌됐든 방금 들어왔어요. 저는 여기 서버에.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일반 스캐터건 그리고 훅가콜라 이동속도 증진과 피해가 10% 증가합니다. 근데 효과가 끝나면 2초 동안 사용자 본인에게 죽음의 표식이 새겨진다는 이런 호물룰루 같은 효과가 붙었네요. 자, 그리고 야구빠따. 제가 이걸로 캐리를 한 판이 있었죠. 얼마나 제가 대단한지는 아주 간단하게 증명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스카웃 컨셉입니다. 금방 적응을 하고 건방지게 건방지게 건방지게. 아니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냥 넘어가죠. 좋게 좋게 넘어갑시다. 우리가 경고를 했는데도 말이야. 나 지금 스나 들어서 핵살 하려다 말은 거야. 물론 내가 스나를 못하긴 해. 어찌됐든 그건 팩트니까 어쩔 수 없지. 잡았지롱. 고맙지? 고맙지? 고맙단 말도 안 해? 장난해? 나랑? 아, 진짜 콜라 마신 기분이야. 와! 콜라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 결코 건강에 좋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벌컥벌컥 마실 겁니다. 이 긴 인생 살아서 뭐 하겠습니까? 오래 사는 것도 미덕이지만 어찌됐든 저는 이 세상에 적절히 적당히 살아야죠. 적당히. 뭐든지 적당한 게 최고니까요. 그리고 저기 아직도 센트리가 살아있니? 후후! 이러는 거 많이 짜증날 거야. 많이 짜증날 거야. 이러는 스카웃이 나는 제일 화나더라고, NG 하면서. 그렇지, 화가 날 거야. 아우! 잠시만, 하나 더 있니? 하나 더 있다고 하지 말아줘. 제발. 마음이 아파. 하나 더 있다고 하면 마음이 아파. 죽어! 죽어줘! B13으로 용케도 버티고 있는 대자피자입니다! 좋아. 좋아, 친구. 로켓 점프 안 해도 돼. 그냥 죽여버려. 미안해. 좋아. 그리고 우리 팀 스파이가 이외로 잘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스카웃인데 카트를 밀어야 되는 신세가 됐군요. 좋습니다. 이런 거 좋아요. 아, 갑시다. 누가 너를 우리 팀이라고 생각하지. 누구든지. 우리는 피를 나눈 형제와 같은 팀이니까. 그렇지? 얼마나 친한 팀이야. 누가 봐도 같은 팀으로 볼걸.
자, 계속 밀어붙다고 부탁을 합시다. 자, 저기 센트리가 있습니다. 아주 지옥 같은 위치에다 지어놨군요. 마치 엔지니어의 성과는 저 위치에 비례한다고 하죠. 물론 제가 방금 지어낸 말입니다. Sentry ahead! Sentry ahead! Sentry ahead! 제발 내 말 들어줘. 내 말 들어줘. 부탁이야. 자, 저기에 미사일 유도하는 놈 나와. 저 미사일. 저 미사일 어떡할 거야? 저 미사일. 어? 저 미사일 저거 어떻게? 근데 넌 왜 여기 있니? 여기 끝집 아니니? 너 거기서 뭐하니? 내 술에 맡기지 않았니? 일단 저쪽으로 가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아, 갑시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팔방미인이다! 이 자식아. 센트리? 세상에! 세상에! 우리 팀이 해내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는군. 잡았다 이거. 푸시! 푸시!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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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저건 못 이겨요. 헤비를 이기다니. 쉴드 키트이 필요한데. 디스펜서. 오, 맛있는 디스펜서. 마음이 안정되고 심신이 안정되고 훅가콜라 한 잔에 돌진. 헤비를 죽이는 멋있는 모습은 생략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사정이. 껄. 보고 싶으셨다면 뭐 유감입니다. 진짜예요. 그나저나 우리 팀 너무 하이패스로 미는 것 같은데 이러면 왠지 불안하단 말이죠. 여러가지 의미로. 더군다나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저기 뭐가 있다는 거고 있고, 그리고 저기 솔저가 다 잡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오늘은 게스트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 잘하시는 우리 팀 분들이죠. 아, 좋아. 가끔은 이렇게 버스 탄다, 아니 여기서는 수레를 탄다고 하는 게 맞잖아요. 이렇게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것도 저는 취향입니다. 아, 그냥 한 잔의 여유. 하지만 사탕을 마시면 엄청난 효과로 돌진하게 됩니다. 이쪽으로 콜라는 정신에 해롭습니다. 제 센트리는 더 위험하고요. 정신건강에 아주 안 좋아. 더군다나 스카우트한테는 말이야. 그리고 이 솔저는 잘하고 있군요. 그리고 저기 싸지니? 오, 세상에! 처음 알았어.
요즘 들어 팀포의 새로운 맛에 대해서 느끼고 느끼고 갑니다. 정말이에요. 자, 저기에 뭐가 있으려나? 오! 너 아까 그 엔지니어구나. 목이 돌아가 있네. 내가 좀 도와줄까? Nope, nope, nope. 어? 뭐야 이거? 뭐 이 메이플 스토리냐? 어? 메이플 스토리야? 얘 이거 드랍했어, 드랍. 마법의 소라고동. 마법의 소라고동이 우린 뭘 하면 될까요? 아, 우린 아무것도 할 게 없다. 그냥 팝콘이나 가져와라. 아니요, 난 마법의 소라고동 따위 믿지 않아. 응? 고래 싸움에 새 잡았네. 물론 새우랑 고래가 싸우다가 갑자기 고래가 팍 하고 죽은 격이지만 어찌됐든. 근데 저 아주머니는 뭔가 저 마지막 뭐 카트 미는 거에 무슨 묘한 흥분감이 있나봐. 내가 진짜 전부터 느끼던 건데 뭔가 이게 뭐 파이널 토너먼트 <laughs> 이 분위기죠. 자, 마지막은 최후의 한 장. 어때요? 이번엔 죽지 않습니다. 이 대자피자는 놀랍게도 살아남죠. 네, 이상 대자피자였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날 이 도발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상 대자피자였습니다. 하, 요즘 들어 정말 바쁘네요. 여러가지로 좀 나쁜 일도 약간씩 생기겠지만 여러분들의 포기하지 않으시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세계 최고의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될 사람이니까요. 쭉!